어떤 말을 내게 해야 할까? 오늘도 나는 고민을 해봐요. 어떤 말을 네가 좋아할까? 웃음이 나네요. 그런 눈빛으로 날 보면 지금 내 얼굴 빨개지잖아요. 3시간째 말없이 얼굴 맞대고 있죠. 행복한가 봐요. 그대는 뷰티풀, 모든 게 원더풀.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뷰티풀, 영원히 원더풀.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좋아하는 건 뭐가 있을까? 어느새 그대의 모든 걸 알죠. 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 아름다운 걸요. 많이 힘들지는 않나요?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서로의 질투와 믿음, 관심 모든 게 다 사랑인 거래요. 그대는 뷰티풀, 모든 게 원더풀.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뷰티풀, 영원히 원더풀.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두렵긴 해요. 이렇게 행복한 우리가 갈라져 상상도 못할 그 외로움이 내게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상도 못하겠죠. 모든 순간이 행복한걸요. 그대는 뷰티풀, 모든 게 원더풀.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뷰티풀, 영원히 원더풀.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이렇게 올라가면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uphill 코스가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아이고. 이제 여기가 화성행궁인데 화성행궁 주차장 쪽으로 들어가면 저기 S자 코스를
안 마스크 끼고 나가 죽어. 마스크 끼고 오케이 uphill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타냐? 진짜 이건 아니지. 여긴 타야지.
이렇게 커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에는 저의 자전거 이렇게 있고,
어떤 말을 내게 해야 할까? 오늘도 나는 고민을 해봐요. 어떤 말을 네가 좋아할까? 웃음이 나네요. 그런 눈빛으로 날 보면 지금 내 얼굴 빨개지잖아요. 3시간째 말없이 얼굴 맞대고 있죠. 행복한가 봐요. 그대는 뷰티풀, 모든 게 원더풀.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그대는 뷰티풀, 영원히 원더풀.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 좋아하는 건 뭐가 있을까? 어느새 그대의 모든 걸 알죠. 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 아름다운 걸요. 많이 힘들지는 않아요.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서로의 질투와 믿음, 관심 모든 게 다 사랑인 거래요. 그대는 뷰티풀, 모든 게 원더풀.
강아지 좀 찍어도 돼요? 강아지 너무 귀여워서.
행복은 이런 거겠죠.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
너무 혹시 이거 인터넷에 올려도 돼요? 안 되죠? 약간 그 발가락 조금.
그대는 뷰티풀, 영원히 원더풀.
<laughs>
사랑이 이런 거겠죠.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